아, 오늘 아,
자,
오케이, 오케이. 그럼 오늘 아예 못 오는 거지? 오케이, 알겠어.
그 다음에 이제 부분분수 보겠습니다. 이제 부분분수 볼 건데, 내가 예전에 학생들한테 이거 닥치고 나눠 라고 했다가 애들이 이제 학교 가서 선생님 설명하면서 선생님이 야, 너 와서 이거 해보라고 하니까 걔가 설명하고 닥치고 나눠 막 그렇게 썼다가 선생님한테 한 대 맞았다고 나한테 와가지고 뭐라고 했거든. 자, 이거는 뭐냐면은 공식이 있어. 이게 공식이 이렇게 되거든. B 빼기 A분의 1에다가 A분의 1 빼기 B분의 1 이렇게 되거든. 근데 수학이란 것 자체가 이게 한글이랑 달라. 쓰는 것 자체가 결국 너희들한테 내가 만약에 아버지를 쓰고 싶어. 그러면 여기다가 아, 지, 버 이렇게 써도 아버지라는 의미가 되는 거잖아. 마찬가지야. 수식을 쓸 때 반드시 순서대로 쓸 게 없어. 반드시 왼쪽에서부터 먼저 쓸 필요가 없는 거야. 무슨 뜻이냐면 잘 봐, 어떻게 하는지. 내가 만약에 A, B분의 C가 있어. 그러면은 나는 여기다가 닥치고 써. 이 닥치고 쓰라는 거야. A분의 1 빼기 B분의 1 그냥 써 우선. 왜요? 그냥 써. C 편해지니까. 그러면 잘 봐봐. 얘를 는으로 썼기 때문에 통분하면 AB, B 빼기 A가 올라가. 그러니까 B 빼기 A가 사라져야 되네. 원래 C가 있었잖아. 이런 식이야. 그러니까 공식이란 것 자체에 요 앞에 거부터 쓰려고 하면 애들 다 박살나. 그럼 다 까먹어. 그냥 이거 먼저 쓰고서 같은 거 써주면 되는 거야. 자, 예를 들자면 이런 거지. 얘가 무슨 뜻이냐면 x-1, x 플러스 2분의 1이야. 이렇게 돼 있어. 그러면 얘는 원래 공식대로면 b 빼기 a 분의 a에서 이거에서 이걸 뺀다 이렇게 써야 된단 말이야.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닥치고 쓰란 말이야. 그냥 이렇게 써. 그냥 썼어. 올라가면 x 플러스, 올라가면 x 빼기 1, x끼리 사라지고 2 빼기 빼기 1 해주면 3 되지? 3이 없어져야 돼. 분자에도 1이 있어야 되니까. 이런 식으로 쓰란 말이지. 순서를 요 앞에 걸 쓰지 말고 얘를 나중에 써라. 이게 부분분수의 핵심이야. 요걸 한 사람들은 외우지 않고 까먹지 않는데 이거부터 쓴 애들은 외우다가 까먹다가 틀려, 부분분수를. 참고로 이 부분분수는 수투에서 수열에서 가장 많이 쓰여. 수열에서. 수열 단원에서 이걸 가장 많이 쓰거든? 근데 이걸 공식을 지금 배우고 외웠던 애들은 나중에 수열에서 개박살 나는 거고, 다시 얘기하지만 같은 걸 써준다 이런 마인드로 공부를 해야 돼. 공식을 외운다 하지만 내가 뭐라고 했지, 찬우가?
같은 거였어.
그렇지, 같은 걸 써준다 라는 마인드야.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 부분 조금 귀찮아. 세 개가 나와 있는 거야. A, B, C 분의 1 막 이렇게 나와 있어. 만약에 가끔씩 이제 이게 세 개의 부분분수가 있는데 지금 우리 책에는 있니 없니?
세 개 분수요?
없네.
그치? 솔직히 이 정도면 안 해도 되긴 하는데 요런 건 이제 이런 거 있잖아. 이렇게 우선 내가 썼다고 쳐봐. 그럼 통분하면 A, B, C가 통분이야. 그럼 여기는 C가 생기는 거야. 통분하면 C 빼기 B가 생기는 거야. 그래서 C 빼기 B분의 1 이렇게 써주는 것도 있는데 이걸 굳이 공식처럼 잘못 맞지? C 빼기 B 오케이. 이걸 마치 공식처럼 외우지 말고 항상 같은 걸 써준다. 마인드가 중요해. 이 부분분수 애들이 제일 힘들어. 내가 얘기했지만 요것만 새롭게 외우는 거야. 유리식은 이미 다 했던 거야 우리가. 그냥 계산하는 거야. 얘만 새롭게 배우는 거야. 부분분수. 이게 오늘 핵심 내용이야. 부분분수. 너희들이 오늘 뭐 공부했냐 라고 하면 이걸 기억하고 가야 돼. 알았지? 그러면 이제 얘를 어떤 식으로 하느냐 라고 하면 22번부터 볼 거야. 21번 너희들이 알아서 채워봐. 22번 볼 거예요. 얘를 닥치고 나는 앞에 거부터 그냥 x 플러스 1분의 1 빼기 x 플러스 3분의 1 이렇게 쓰고 보니까 올라가면 x 플러스 3 올라가면 x 플러스 1 빼기 하면 분자 2 되지, 그치? 근데 분자 2 원래 돼 있지? 그냥 쓸 거 없어. 분자 2가 쓸 거 없어. 여기도 마찬가지야. x 플러스 3분의 1 빼기 x 플러스 5분의 1 딱 쓰고 나니까 올라가면 플러스 5 올라가면 플러스 3 빼면 이 분자 2 어차피 똑같네. 선생님 그럼 뒤에 것도 2 생략되겠네요. 그렇죠. 당연하죠. 항상 수학 선생님들은 언제나 혼자 얘기를 잘하죠. 혼자 질문하고 혼자 대답하고. 그러면은 얘네들이 날라가죠? 같은 게 사라지죠? 같은 게 사라지죠? 그래서 남는 게 앞에 거랑 맨 뒤에 것만 남죠? X 플러스 1분의 1 빼기 x 플러스 7분의 1만 남죠. 물론 이거를 통분해주고 써도 상관없습니다. 통분을 해주고 써도 되고요. 그냥 써줘도 되는데 아마 대부분의 문제는 통분하라고 할 거야. 7 빼기 1 해주니까 6 이렇게 되겠죠. 다시 부분분수는 공식을 외우지 말고 닥치고 나누면 돼. 요령은 있어. 요령. 뭐냐 하면은 두 수의 차이가 분자야. 두 수의 차이가 분자야. 1과 3. 누가 더 크지? 3이 더 크지? 몇 차이나? 2 차이 나지? 그러니까 분자 2가 붙는 거야. 그래서 앞에 2가 사라지는 거야. 그럼 다시 얘기해줄게. 이 부분분수의 조금 더 요령은 분모가 작은 것, A가 B보다 작다, 이걸 좀 활용할 때가 더 좋아. 다시 얘기할게. 부분분수는 앞에 작은 분수를 써. 왜냐? 분모는 작을수록 크니까 큰 것 빼기 작은 거의 형태를 만드는 거야. 그래서 A가 작은 걸 써주는 걸 부분분수에서 훨씬 더 좋아해. 물론 x 플러스 3 빼기 x 플러스 1분의 1도 가능해. 대신 여기 마이너스 2가 붙어. 그래서 좀 귀찮으니까 얘는 큰 수 빼기 작은 수의 형태로 만들어준다.
라고 하시면 돼요. 조금 귀찮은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을 뿐이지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. 자, 그럼 이제 요령까지 해서 한번 해볼 거야. 다시 분자는 분모의 차이다. 분자는 분모의 차이다. 요 정도만 해놨어. 그럼 23번 봅시다. 바로 그냥 얘는 1 차이 나잖아. 에이, 1 차이 나면은 분모가 1 차이 나니까 분자도 1이겠지. 뭐 가로 쳐줄 필요 없어. 선생님 여기는요. 아, 여기 미안해. 빼기다 빼기. 선생님 여기는 2 차이 나지. 그래, 2 차이 나는데 2 차이 나는데 분자에다 2 써놨잖아. 그러니까 얘는 그냥 써줘도 된다. 이런 거지. 이런 식인 거야. 그러면 쫙쫙쫙쫙 날라가면 에이, 이 정도는 점점점점 해도 되겠네. 원래 수학이란 것 자체는 반복을 통해서 너희들이 과정을 정리해주는 거지. 얘를 통분해줘서 x, x 플러스 6분의 6 빼기 1 해줘서 5다. 아니 아니지, 6 빼기 1 아니지, 6 빼기 0이잖아 진짜. 그래서 실수를 해주시면 안 돼요. 나처럼. 알았죠? 이런 식인 거야. 점점점점. 수진아 됐어요? 정리됐어? 너 됐어?
네.
안 된 거 같은데 표정이?
아, 차차 알아가고 있어요.
존심 상해?
첫 만남부터 이렇게.
응?
예, 예.
뭐? 뭐라는 거야?
아, 힘들네.
우리나라가 초전도체가 지금 나왔다 안 나왔다 지금 난리가 났어요. 지금 주식시장이 난리가 났어요. 황우석 박사의 논문처럼 처음에는 진짜처럼 근데 뻥인 거 아시냐? 지금 난리가 났어요. 난리가 났어.
저희 아빠가 구라라는데 그거 다 짜고 치는 거라고 그거 돈 벌라고 주식 올리는 거라고 그러던데.
아빠가 지금 그런 사람들도 많고 그게 아니라 아니다 이건 진짜 될 수도 있는 거다.
되게 자신 있게 나가던데.
왜냐면은 어?
되게 자신 있게 나가던데.
뭐자?
뉴스사에서도 인터뷰했을 때 그 뭐지? 무조건 보여줄 수 있다 원한다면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취재에 와라. 보여줄 수 있다 당당하다 이렇게 약간 자신 있게 나가던데.
모르죠. 나중에 난리가 났어요. 기초과학이라고 막 난리가 났는데 진짜 가능할 수도 있죠. 초전도체라는 걸 우리는 발견할 수도 있어요. 인류는 발견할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지금은 증명이 제대로 좀 안 되고 힘든 걸 수도 있지만 물론 그런 거 떠나서 <laughs> 다 이런 것부터 시작하는 거야. 기본 내용 안에서 시작하는 거야. 그런 내용의 응용과학을 하려면 기본 내용이 항상 충실해야 돼. 기본 내용이에요. 선생님이 과학 선생님한테 옛날에 엄청 칭찬받았거든. 그래서 과학 선생님이 야 너는 제발 물리학과를 가라라고 나한테 얘기한 적이 있었단 말이야. 그게 뭐냐면 실험이야, 실험. 실험 내용에 실험 보고서 썼는데 보통 애들 실험 보고서 조별로 쓰면 다들 학교 다닐 때 고등학교 때 막 조별로 쓰면 다 조장고 뺏게 쓰잖아. 대부분 다 그렇게 하잖아. 근데 내가 그냥 혼자 썼단 말이야. 근데 선생님이 내 걸 보더니 너처럼 쓰는 애는 처음이라고 하면서 나를 교실로 끌고 갔어. 난 되게 혼나는 줄 알았어. 근데 되게 잘 썼다면서 엄청 칭찬해주고 이거를 샘플로 써도 되겠니 막 이러더라고. 학교 애들 수업할 때 마음대로 하시라고 했지. 근데 글씨가 개발이 세발이라서 좀 그랬는데 내가 했던 건 단순해. 가설 설정을 한 번 더 했을 뿐이야.
실험 단계 보면 가설 설정, 뭐 증명 이런 단계가 있잖아. 그다음 마지막에 결론 도출, 그 다음에 새로운 가설 설정 이런 거 있잖아. 근데 내가 새로운 가설 설정을 했단 말이야. 근데 그 새로운 가설 설정이 선생님 눈에 너무 신선하고 좋았나 봐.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나한테 그런 것들 많이 했었단 말이야. 마찬가지야. 기본에 충실하란 거야, 내가 말하는 거. 그냥 단순하게 너희들이 이런 막 엄청난 응용하다 막 과학이 발달한다 그래서 공부 안 해야 된다 이런 게 아니라 그럴수록 더 기본에 충실해야 돼, 인간은. 열심히 공부하라는 거지, 결론은. 재수 없지. 언제나 공부 또 똑바로 하라는 거야. 24번. 작은 거 먼저 써준다. x-4분의 1, x-2분의 1. 이 차이가 나. 그럼 분자가 2가 필요해. 그럼 안 써줘도 돼. 작은 거 먼저 써줘. 닥치고 다 작은 거 먼저 써줘. 4 차이가 나. 그럼 분자 4가 필요해. 분자 4 있네. 분자 4 있네. 그 다음에 얘는 x 플러스 2분의 1 빼기 x 플러스 2 차이가 나. 2가 있어야 돼. 분자 2 이미 있네. 그러니까 이렇게 날라가면 다 날라. 뭐 잘못 쓴 거 같네 하나. 날라가고 날라가고 날라가면 이렇게 끝에 것만 남겠죠? 그래서 x 마이너스 4, x 플러스 4 합쳐주면은 분자 차이가 8이지? 그래서 8이라고 써주시면 되겠죠. 분모 차이가 8. 이런 식으로 써주는 거야. 부분 분수 천천히, 이거 중요합니다. 이거 이과생이라면 나중에 이 부분 분수 때문에 이거 미분해야 된단 말이야. 유리함수 미분하고 막 이거 다 해야 된단 말이야. 그러면 이게 음함수 미분하다가 막 미쳐버려요. 그게 다 이쪽 부분 분수도 되게 중요해. 그러니까 이 문과 이과 다 중요해. 그래서 진심으로 여기는 아주 그냥 기본이다. 고등학교 때 배우는 아주 구구단 같은 거다 라고 생각하고 하세요. 갑니다. x-2, x-3분의 1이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응용을 먼저 해서 그냥 밑에다가 그냥 닥치고 나누기 바로 써줘. 1 차이 나니까 분자 1 똑같네. 상관이 없네. x-1, x-2분의 1. 작은 거 먼저 써준다고 내가 항상 얘기했지. 그래서 x-2분의 1 먼저 써주고 1 차이 나니까 분자 1 상관이 없네. 여기는 x, x-1분의 1. 작은 거 먼저 써줘. x-1 작은 거야. 그래서 빼주면 어차피 1 차이 나네. 그리고 지우는 거야. 지우는 거야. 지우는 거야. 지우는 거야. 오케이? 그러면은 얘가 x-2랑 x를 곱하면은 2 차이가 나네. 그래서 2가 되겠지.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2x분의 2다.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되는 거야. 뭐야? 나 몇 번 한 거야 지금?
25번.
아, 씨. 실수했네. 어쩐지 이상하다 했어. 이게 잘못 써줬잖아. 이게 3 먼저 써야 돼. 내가 작은 큰 거 잘못 썼네. 수정 3, 2. 수정 그럼 3 나와야 되잖아. 3. 그치? 그럼 3 차이가 나겠지. 3 차이가. 그치? 그래서 이거 3x겠네. 미안해. 선생님이 x-3을 먼저 썼네. x-2를 먼저 썼네. 이게 나도 이렇게 실수해요. 미안해요. 25번이에요. 이거 25번. 그렇죠? 자, 이렇게 부분 분수까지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다 잘할 수 있어요. 26번 한번 해보세요. 26번. 혼자 해보세요. 26번. 26번 한번 해보세요.
네.
26번. 26번.